경매보다 청약이 낫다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전, 아우, 네.
<laughs>
<laughs> 네, 지금 청약이 되는 사람은 되는 시장 바뀌었잖아요. 안 되는 사람도 될 수 있다를 제 사례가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 당첨받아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팔았어요.
오,
프리미엄 꽤 많이 받고 팔았습니다.
아, 좋네요. 네.
또 하나 드라마틱한 사례, 강남권을 말씀드려야 됩니다. 제 오래된 수강생이세요. 이천십구 년, 이십 년도 정도 기억을 합니다. 디에이치 방배 팔십사 타입 당첨되시고 남편분으로, 어, 행당 칠 구역까지 당첨이 되셔서 무주택에서 이 주택 됐습니다.
네. 네. 아. 안녕하십니까. 동산이형의 부동산 수다 초대 동산이형입니다. 네. 오늘 저희 초대석에서 새로운 분야의 전문가님을 모셨는데요. 이 청약 전문가님이십니다. 왜냐면 이게 왜 나는 안 되는 걸까요? <laughs> 저는 안 해본 건 아니죠. 당연히 부동산 관심 있으면 청약을 처음에 접하, 접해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또 제 주변도 어쩜 그렇게 안 되는지 다 안 돼요. 그래서 아, 이거 기다리다가 세월 다 가겠다 싶어가지고 직접 제가 이제 발품 팔아가면서 또 전문가님들 강의 들어가면서 좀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오셨습니다. 네, 저희 부동산을 공부하는 사람은 꼭 알아야 되는 청약 이야기 스타 우리 전문가님이십니다. 월용이님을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월용이님의 그, 그 유튜브가 있죠. 뭐지?
있습니다.
모모 청약인가?
네, 일만 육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아?
네, 소중한 분들이십니다.
야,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 그 구독자 아니신가요? 한, 한, 진짜 안 돼도 한 십오만, 이십만 원 돼야 될 것 같은데, 늦게 시작하셨나요?
네. 아, 늦게 시작하기도 하고요. 제가 좀 재미가 없습니다.
음. 아, <laughs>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약간 B급 감성으로 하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나만 알고 싶은 전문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B급 감성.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불러주시면 감사하게도 나오지만 대부분 이제 일 년에 몇 번 이제 초대는 안 받고요.
네. 네네네. 네네.
대신에 나 살아있다 이런 느낌을 이제 드리기 위해서 조선일보 이제 세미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laughs> 네네.
트렌드쇼, 뭐 한경, 티비 이런 데는 가끔 나갑니다.
네네. 음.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아, 저희가 사실 저희 채널이 월용이님께서 오신다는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면, 사실 몇 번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처음에 나오신다고 몇 번 고사하셨잖아요.
네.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바쁘셔서.
네, 그렇기도 하고 연말 연초가 사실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어서 그냥 꼭 나가야 될 때만 나가자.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동산이 형 채널에는 꼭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 생일까지 챙겨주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고 따뜻한 마음을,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예. 네. 그 청약하면 떠오르는 수식어가 로또 청약이잖아요.
예.
그 하늘이 도야, 도와야만 된다는 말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 무슨 뜻인지 이렇게 대략적으로 청약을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마도 청약은 주식에서 많이 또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
예.
주식에서 청약이라는 단어 많이 나오죠.
네, 아파트에서 청약을 많이 하는데 많이 알지만 나와 관계없는 거잖아요.
네.
말씀하신 로또급의 경쟁률이라서 천 대 일, 이천 대 일, 로또보다는 훨씬 낮긴 하죠.
예.
근데 로또에 준하는 시세 차익을 확보할 수 있어서 그렇게 불리는 것인데, 사실 저도 좀 찾아봤습니다.
음. 음. 음.
맨날 까먹어요. 청약 전문가지만 몇 년도에 뭐가 있었고 뭐가 있었고. 네, 정확한 거는 요즘에 이제 일자가 중요한데 과거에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청약이 새롭게 생겼었어요.
음, 음,
근데 그게 공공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어, 생겼고 이천구 년도까지 주로 이제 세계 청약통장만 가입이 가능하다가 이천구 년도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종합저축이라는 통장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어, 예, 그죠. 통합시킨 거.
주택청약 종합, 맞아요.
어,
그것 때문에 더더욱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됐죠.
어, 그랬구나.
왜냐하면 그 청약통장을 사용해서 이제 소위 말하는 로또급 청약에 청약을 할 수 있었고, 그게 몇 점이다 몇 점이다 이런 기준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게 가점제라고 하는데 가점제가 도입이 이천칠 년도부터 됐었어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천칠 년도에 가점제 도입하고 이천구 년도에 종합저축 가입을 시키고 그때 이후부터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들 분양을 쫙 하면서 엄청나게 그때부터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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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군요. 아주 기초적인 질문인데 이게 그 청약 가점이라는 게 그 뭐 얼마나 청약 부금, 적금 이걸 횟수를 냈느냐 하고 그리고 무주택 기간하고 내 부양 가족 이거 기준으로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알고 있는 우리가 소유의 형태, 민간 분양이라고 하죠.
어,
뭐 브랜드, 자이나 래미안 이런 데서 분양하는 것을 가점제로 분양받게 되는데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네네.
그게.
아, 팔십사. 그걸 다 해가지고 팔십사 점으로 해놓고 만점 기준에 아, 하는 거군요.
예. 네. 그래서 여러, 요즘에 사람들이 육십구 점 만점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예, 사 인 가족이 가질 수 있는 최대 점수가 육십구 점이라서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사실 육십구 점 갖고 강남 입성이 쉽지는 않, 않지 않나요?
예. 예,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저 커트라인입니다.
아, 아, 그럼 최저예요, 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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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입니다.
아, 그럼 한 명 더 나와야 되나요?
예, 그렇게 되면 칠십사 점으로 가는데요.
<laughs> 네.
어, 대치나 반포, 청담 이런 데는 칠십사 점끼리의 경쟁이었어요.
어, 그랬군요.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청약 전문가로 들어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어떤 계기로 해서 이 청약 전문가가 되셨는지 좀, 요거 월용이님의 개인적인 이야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짧고 굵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저도 이제 결혼을 하고 싶었고, 결혼하기 전에 집을 갖고 싶었고, 집을 그냥 사기에는 너무나 많이 돈이 필요했고요.
어, 어, 어,
그래서 십 퍼센트만 필요한 이 청약을 알아보자. 이게 이천십삼 년도였었습니다. 네, 그래서 당첨이 되고 바로 상견례를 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결혼하게 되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십삼 년도에 당첨을 받았다는 이유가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서 받았습니다.
음, <laughs> 그랬는데 계속 판 거예요.
예.
음.
예, 파, 파고 들었죠. 그 전에는 경매 공부를 했었어요.
어,
이천십 년도에 경매 강의를 듣고 삼 년 동안 입찰을 막 따라다니다가 아, 모든 회사 휴가는 전부 다 입찰, 임장 이거죠.
음, 어, 어,
근데 막 일 년에 열흘, 열흘, 십오 일 이렇게 썼는데도 불구하고 입찰 한 번도 뭐 낙찰을 못 받았습니다.
음, 음.
그렇게 마음이 이제 상처받은 상태에서, 어, 이제 그때 여자친구죠.
네.
지금의 와이프. 한번 광교에 뭐 분양한대 알아보자.
네네.
예, 그렇게 해서 알아본 게 광교역 바로 옆에 있는 이십사 평형짜리 아파트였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예, 그게 청약을 둘 다 했는데요.
네네.
둘 다 당첨이 되었죠.
예.
미달이나 했습니다. 예, 미달로 당첨을 받은 아파트.
<laughs> 어.
그게 시작입니다.
아, 미달로 받았지만 이제 진짜 당첨이 되고 싶어서 공부를 많이 하셔서 전문가가 되셨군요.
네.
사실 지금 이제 저희가 오늘 이야기가 일 부는 청약은 로또가 아니라 로직이다라는 내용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 부가 썩은 구축 말고 때는 신축 가자였습니다. 근데 삼 부가 뭐가 있냐면 경매보다 수익률이 좋은 청약, 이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게 괜히 준비된 게 아니군요.
네.
경매까지 다 해보시고 청약 전문가로 들어서신 거 보면은 경매보다 청약이 낫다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전, 아우, 그, 절대 그 말 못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끝까지 한번.
시기를 타면, 네, 다 좋습니다.
아, 아, 잘 들으시면 좋은 이야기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오늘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전문가 부동산 하면 사실 청약 전문가는 좀 낯선 것이 사실이거든요. 어, 청약은 보통 운이라고 알고도 있는데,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부양가족 수나 또 무주택 기간, 또 납입 기간 이런 것들 가지고 대부분이 이제 당첨이 되는 게 사실인데, 이 전문가의 컨설팅만으로 이게 결과가 달라질 수 있나요?
아, 완전 달라집니다.
어, 사실 전 달라지는 걸 알면서 물어봐야 되네요.
네네.
<laughs> 어떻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이렇게 지역간 차이도 있고요.
네.
같은 단지 내에서 한 개 단지에서 타입별로 차이도 있어요.
네. 네네.
그게 이제 저도 컨설팅을 해준다 아니면 받으러 오신다 이게 되게 간지럽긴 한데 받으면 확실히 달라지긴 합니다.
음. 네네. 음.
예를 들어서 강남권 청약, 로또 청약은 육십구 점이 커트라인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그게 이십오 년 육십구 점과 십오 년 된 육십구 점과 달라요.
음, 음. 오.
가입기간별로 당첨자도 차등을 두기 시작한 게 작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나면 내가 원하는 타입만 넣을 수는 없거든요.
음.
예, 그리고 아무리 점수가 낮더라도 어떤 타입은 한 개의 단지 내에서 막 팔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는 팔십사 에이 타입 있다는 반면에 뭐 칠십사 씨 타입 이런 거는 막 오 대 일, 십 대 일짜리도 있거든요.
음. 네네. 네네네.
그러면 경쟁률에 따라서 어떤 걸 선택할 거냐, 점수가 낮아도.
음.
네, 이런 가이드를 드리면 당첨 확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생겨난 게 별종, 혼종이 태어난 거죠. 네, 청약을 컨설팅을 받아야 되는 우리나라 시장이 되었습니다.
<laughs> 어, 저도 이제 이거 이천 년도부터 이제 부동산을 했는데, 부동산 업계에 뛰어들었는데, 떴다방이라고 제가 처음에 올 때는 이제 있었어요.
네.
그 막 모델하우스 앞에 가면 떴다방들이 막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이 파라솔 같은 거 쳐놓고 막 여러 대 앉아가지고, 저희 같이 이제 청약 그 모델하우스 온 사람들 막 전화번호를 막 긁어가셔가지고 당첨됐어요 해가지고 이제 피 붙은 걸 자기네가 받아먹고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래서 이렇게 그런 업이신가 했는데 그거랑 또 아예 다르시네요.
네. 네. 어우, 그렇게 하시는 분 훌륭하신 분들이지만 제가 그렇게 나오면 이렇게 얼굴도 못 팔고 네, 언론에서도 못 나오고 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요.
네.
아, 그거랑 완전 다르군요.
네.
저는, 아, 그래요?
지금도 그분들은 활동하고 계시죠.
아, 그런, 그런 시장이 아직도 있긴 있군요.
네, 돈 되는 청약시장에서는 있습니다.
아, 있구나.
네.
그동안에 이게 청약 컨설팅 사례 중에서 뭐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성공했다라고 하는 거 뭐 한두 가지 공유해 줄 수 있는 게 있으실까요?
예, 두 가지가 생각나는데 지금 청약이 되는 사람은 되는 시장 바뀌었잖아요. 그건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안 되는 사람도 될 수 있다를 제 사례가 있습니다.
네네네. 음. 음.
어, 제 다주택자잖아요. 딱 봐도 다주택자처럼 생겼잖아요.
네. <laughs> 예.
<laughs> 네, 저희 아내 그리고 저희 가족은 한 사람당 한 개씩 청약통장을 꼭 갖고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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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이십삼 년도에 다주택자, 저는 수원 사람이거든요. 근데 의왕에 청약을 합니다.
네네네. 어.
그리고 미달나는 타입의 당첨을 받는데 예비 당첨을 받게 되었어요. 그 예비 번호를 삼십 번대 정도 받았고, 어, 예비 추첨에 참가하라는 연락을 받은 다음에, 어, 추첨 받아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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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컨셉은 뭐냐면 다주택자가, 어, 해당 지역, 즉 의왕시가 아닌 경기도 수원시에 사는데 수원시 사는 다주택자가 청약을 의왕시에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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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순번 받아서 당, 당첨 받아왔다.
예, 예.
분양계약서 썼다. 그리고 최근에 또 매도도 했거든요. 이십삼 년도에 당첨받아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팔았어요.
오, 어, 아, 좋네요.
예, 프리미엄 꽤 많이 받고 팔았습니다. 팔천만 원 받고 팔았습니다.
와,
예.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사람이 되는 케이스가 이렇게 전략을 사용하면 가능한 케이스.
음, 음, 네, 완전 드라마틱하네요.
드라마틱하죠. 예, 드라마틱합니다, 이거.
어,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분양가가 오억 전후 됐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계약금 십 퍼센트 내놓고 이제 세전이죠.
음, 예.
세전은 팔천만 원.
와, 그러니까 오천 얼마 내고 팔천 얼마 벌었으니까 수익률이 어마어마한 거네요.
예, 수익률 어마어마합니다.
어, 어, 제,
이거 여기서 또 말씀드려도 되겠는지 모르겠지만 투자자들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상승 맛보고 일 년간 하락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 예, 예.
그때 저도 힘들긴 힘들었죠.
네네,
다행히도 헤지 작업들을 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해보고 팔 것들 있잖아요.
예, 예.
그것들을 마이너스 낸 거는 플러스 낸 것과 어, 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잔금 기준으로 합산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근데 합산해서 팔았죠. 예, 그래서 고세율이지만, 어, 세금을 많이 안 냈다.
어, 어, 한 번 더 들어가셔서 또 더 좋은 성과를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의왕건은 그렇게 처분했었습니다.
아, 그런 게 또 있구나. 마감까지 알아야지 이제 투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세금 전략 뭐 이런 것까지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컨설팅을 안 받으면 안 되는 상황이군요. 사실 첫 질문부터 사실은 우리가 청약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당연히 청약할 때 아니 컨설팅이 필요한가라는 질문 자체가 사실 좀 이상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청약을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팔사로 가야 될지 오구로 가야 될지 고민해야 되는 거고, 뭐 그 안에서 또 어떤 구조, 뭐 기찻길 방방방 구조가 되든지 이런 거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그 안에서도 뭐, 뭐, 뭐 특공들도 좀 있잖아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좀 어떤 방법을 써야 될지 고민을 안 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전략을 짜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돈 안 아까워. 당첨만 되면 돈을 얼마를 버-, 이렇게 많이 버는데 돈 안 아깝게 상담해서 좋은 성과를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 지금 우리 월용이님이 또 네이버의 블로그 카페도 운영하고 계시는데 보면 나와요. 보면 여러분들 사실 성공 사례 중에서 왜 그 얼마 전 강남의 이 방배라든지 있었던 그 굉장히 큼지막한 이제 청약 있었잖아요. 로또 청약. 여기도 월용이님께서 또 컨설팅 해주셔가지고 그 노, 노부모 특별공 뭐 부-, 부양가족 뭐 이걸로도 뭐 성공하신 분들이 막 후기도 남겨주시고 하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많아, 많이 나옵니다.
아, 어, 저는 뭐 했나 싶어요.
예.
아, 이 청약을 왜 이렇게 무시하고 지나갔는지. 아, 지금 바보 여러분들은 앞으로 그러지 마십시오. 네. 네.
또 하나 드라마틱한 사례, 강남권을 말씀드려야 됩니다.
어, 예, 예.
제 오래된 수강생이세요. 이천십구 년, 이십 년도 정도 기억을 합니다. 그때 역삼동, 개포동 이제 분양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청약을 몇 번 하시고 떨어지셨는데, 어, 소강 상태가 있었죠.
음. 네. 네네.
강남 청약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원밸리를 마지막으로 이 년 반 동안 청약을 안 했어요.
음.
그때 처음 나온, 작년 일월 달에 나온 게 메이플자이라고 반포에 있는 건데, 어, 그때부터 당첨을 받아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쌓였죠.
음.
이 년 반 동안 눌려있던 수요가 한 번에 터졌습니다.
음. 예.
그래서 과거에는 육십구 점이, 어, 웬만한 데는 다 당첨이 되는 거였는데 요즘은 육십구 점 중에서도 연식으로 갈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예.
또는 칠십 점이 넘어야 됩니다.
예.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부부가 육십구 점이에요.
음.
근데 아내분이 육십구 점 중에서 더 오래 가입된 통장, 남편분께서는 그보다 연수가 조금 적은 통장.
음. 음.
그래서 디에이치 방배를 어느 분으로 넣은 게 맞냐?
음.
당연히 연차가 높은 분으로 청약한 게 맞죠.
음.
왜냐면 낮은 분으로 당첨이 돼서 계약을 하게 되면 무주택자가 아니라 유주택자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그쵸.
음. 어차피 쓸모 없어지는구나. 음.
그래서 아깝지만 더 오래된 통장을 쓰고, 근데 여기서 틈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분양에서는 모집 공고 일이 중요해요. 모집 공고 일이 모든 주택 소유, 부양 가족, 그 다음 이 모든 것의 기준일이거든요.
네. 어. 어.
근데 디에이치 방배가 아, 분양을 하고 바로 행당 칠 구역 푸르지오 라체르보, 푸르지오 라체르보 서밋을 분양했었는데 사십삼 타입으로 기억을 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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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예.
이십 평형 정도 되는 초소형.
예, 예. 네네.
그럼 이거를 남편분이 청약할 수 있냐 없냐에서는 청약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오, 오, 진짜요?
예, 디에이치 방배 당첨자 발표일 전이었습니다.
어. 어.
당첨될 걸 확신한 다음에 아, 남편분의 통장으로, 어, 행당 칠 구역에 다시 한번 청약을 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케이스가 존재하는데, 일단 투기과열지구인 서초는 먼저 계약을 해야지 아, 취득세 중과에서도 회피가 되고, 행당은 나중에 분양을 했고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후에 계약을 해야 이것도 취득세 중과를 피합니다.
예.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당첨과 계약 일정에 있어서 세금 고려까지 다 고려한 상황이었죠.
오. 예.
그래서 결론, 디에이치 방배 팔십사 타입 당첨되시고 남편분으로, 어, 행당 칠 구역까지 당첨이 되셔서, 어, 두 번째 당첨되신 것들, 것은 아마 분양권 상태로 매, 매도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전월세 주신 다음에 이후에 매도하시거나 무주택에서 이주택 됐습니다.
오. 예. 예. 어. 어. 와. 야, <laughs> 진짜, 야, 진짜 드라마틱하네요.
드라마틱하죠.
이건 상상도 못했는데. 아, 그, 그렇게 되는 방법이 있군요. 아, 참, 이게 두 개, 하나는 이제 쓸모없는 쓰레기인 줄 알고 저 같으면 땅 버렸을 텐데, 야, 그 컨설팅을 받은 결과 하나 더 또 다른 로또에 당첨이 되는 성과를 냈습니다.
네, 여기서 응용 사례도 있는데 이게 서울 강남 이제 네 개구 투개발지구 제외하고서는 부부 청약이 동시에도 가능하고, 어, 둘 다 당첨되었을 때 계약도 가능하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비규제 지역에서는 두 분 다 청약을 하시고 둘 다 계약을 하셔도 됩니다.
네네네.
네, 팁 중에 하나입니다.
오. 야, 그게 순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군요. 그, 그 때가 중요하다.
네.